오늘 기점으로 한 명씩 이제 떠나보내야 되는데요. 보통 이러면 이런 거 나오지 않나요? 네. 초연 때는 저와 같이 메살라 역할로, 그리고 재연 벤허에서는 멋진 벤허 역할로 무대를 종횡무진 누빈 우리 민우혁 배우의 막공 소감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벤허 역할의 민우혁입니다. 항상 이 막공 무대에 오르면은 정말 여러 가지 감정이 스쳐 지나가게 되는데 이번에 조금 특히 더 감사한 그런 감정이 가장 큰 것 같아요. 늘 이 객석을 가득 채워주신 여러분, 그리고 이 무대 위에서 저의 에너지를 마음껏 방출할 수 있게 해주신 여기 우리 동료 배우들, 그리고 저기 어둠 속에서 안 보이지만 늘 응원해 주시고 자기가 맡은 바 이 공연이 최선의 좋은 공연이 되게끔 안 보이는 곳에서 늘 애써주시는 우리 스태프분들께 정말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무대 위에서 항상 우리 배우들이 박수를 받지만 우리 이 오케스트라 밑에 그리고 양쪽 소대에 안 보이는 곳에서 늘 힘써주시는 우리 스태프분들께 박수 한 번만 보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요, 사실 이 뮤지컬 공연이라는 게 굉장히 힘들어요. 매번 매 순간 여러분들의 귀한 시간과 소중한 것들을 포기해가면서 이 자리까지 와주시는 거를 너무 잘 알기에 여기 있는 배우들은 늘 아파도 아프다고 말도 못하고 정말 100% 이상의 힘을 늘 끌어 쏟아 부어서 여러분들께 그 감동을 드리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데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들께서 힘을 주시고 그런 에너지를 저에게 주시기 때문에 저희가 없는 에너지까지 다 끌어모아서 쓸 수 있는 것 같아요. 정말 힘들어 죽겠는데 정말 신기하게도 마지막에는 그 에너지가 다시 다 채워서 집으로 돌아가게 되는 그런 기적 같은 일들을 매회 느끼고 있습니다. 저희 배우들이요, 여기 계시는 관객 여러분들께 뜨거운 박수를 한번 보내드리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무대 위에 이 벤허라는 뮤지컬 작품은 저희 배우들과 저희 스태프들이 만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도 모두 함께 이 공연을 만들어 주셨다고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뮤지컬 벤허 정말 큰 명작으로 만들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마지막으로 벤허 더 멋진 모습으로 다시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많이들 찍으셨나요? 네. 자, 그럼 잠시 이제 카메라를 내려놓으시고 저희 마지막 가는 벤허 큰 박수와 함성으로 보내줄 수 있도록 여러분들 협조.